현역가왕2 최종 1위에 오른 강문경에게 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을까? 트로트 가수 강문경이 가왕2 최종 라운드 진출 직후 갑작스럽게 하차해 많은 팬과 동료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그럼 왜 이 모든 일이 그렇게 갑자기 일어났을까요? 아래에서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뽕신 강문경은 여자이니까 무대에서 노래 속 화자인 여자의 빙의한 모습으로 몰입감을 높였다. 강문경은 간드러지는 가창과 수줍은 미소, 엣지 있는 손끝 제스처까지 완벽하게 표현해 사랑에 빠진 수줍은 여자 그 자체를 선보였고, 윤명선으로부터 감정으로 춤을 추니 소리가 춤을 추고 긴장감이 춤을 춘다 라는 칭찬을 받았다. 연예인 판정단 점수 555점을 받은 강문경은 김준수를 꺾고 1위로 올라섰다. 강문경 1985년 8월 19일 출생 은 전라북도 순창군에서 태어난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로 특유의 진정성과 깊은 울림으로 대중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데뷔 이후 그의 음악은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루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롭게 재해석하고자 하는 열정을 담고 있습니다. 부부는 강문경이 초등학교 3학년 때 전남 광주에 있는 가수 조관우의 아버지 조통달 명창에게 보내 소리 공부를 시킨다. 조통달 명창은 1년 후 전북 완주 삼내로 이사한다. 매주 광주를 오가던 강문경은 순창읍에서 버스를 타고 전주를 거쳐 조통달 명창을 찾아가 소리 공부를 이어간다. 강문경은 방학에 또래 친구들이 신나게 놀 때에도 스승과 함께 산으로 들어가서 소리 공부를 했다. 16, 7 무렵에는 수궁가 완창 발표회를 했다. 강문경은 순창에 있던 일가 친척이 부모와의 관계가 좋지 못했던 탓에 순창에 정을 붙이지 못했다. 전남 광주에서 홀로 하숙하면서 광주와 순창을 오가며 순창고등학교를 다녔다. 강병규 씨는 그때 문경이가 한창 사춘기 무렵이었을 것이라며 가장 중요한 시기에 문경이와 함께 있어주지 못해 가슴이 정말 아팠다. 고 눈물을 글썽였다. 강문경은 혼자 공부하면서도 19세 때인 2003년 전국 판소리 전통고수대회 학생부 대상과 신인부 대상을 함께 수상하며 화려하게 전국 무대의 모습을 드러냈다. 2004년에는 박동진 전국 판소리 고법대회 일반부 대상도 수상했다. 정옥경 씨는 부모가 변변하게 지원도 못해주는데 문경이는 단 한 번도 불평불만 없이 그 힘든 소리 공부를 했다. 면서 그런데 군대를 제대한 어느 날 문경이가 대학 중앙대 국악학과 을 자퇴하고 소리 공부를 그만하겠다고 그랬다. 고 가슴 쓰라린 기억을 더듬었다. 소리 공부를 포기했을 때 강문경의 나이 25세 무렵이었다. 공교롭게도 부부는 그 즈음 서울에서 순창으로 돌아와 중화요리집을 열었다. 부부는 삶이 괴로워서 어쩔 수 없이 어린 강문경을 홀로 남겨두고 순창을 떠났는데 더 안 좋은 상황에서 순창으로 돌아온 상태였다. 부부가 증언하는 강문경의 소리공부 스승은 조통달 명창을 포함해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유명 인사가 여럿이다.
좋은 의미로 기억되는 이들이 대부분이지만 소리 공부를 포기하게끔 원인을 제공한 이도 있다. 부부는 문경이가 살면서 한 번도 싫다 좋다 속내를 내비치지는 않았지만 부모의 지원을 못 받으면서 오직 실력으로 성장하는 데 한계를 느꼈던 것 같다. 고 추측하면서 아마도 부모가 힘들게 살아가니까 대학 학자금 부담도 있고 해서 자퇴하고 소리 공부를 포기한 것 같다. 고 가슴 아팠던 기억을 전했다. 강문경은 소리 공부를 그만둘 때 아무런 설명을 하지 않았다. 부모는 그저 군대를 제대하고 성인이 된 강문경을 묵묵히 지켜볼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부부는 순창이 고향인 임종수 작곡가에게 강문경을 보내게 된다. 강문경은 순창에서 서울로 버스를 타고 오가며 임종수 작곡가에게 트로트 가르침을 받았다. 강병규 씨는 이때 기억을 담담하게 돌이켰다. 두 번째 멘토는 서주경입니다. 히트곡 당돌한 여자로 유명한 서주경은 강문경의 잠재력을 알아보고 그의 성장을 돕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방송에서는 서주경이 강문경의 무대 의상을 준비하고 꼼꼼히 모니터링하며 지도하는 모습이 공개되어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강문경은 서주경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주경 선배님은 제게 가족 같으면서도 엄격한 선생님입니다. 그분의 조언은 언제나 저를 한 단계 더 성장하게 만듭니다. 온갖 어려움을 겪은 강문경은 현역가왕2에 참여하던 중 갑자기 안 좋은 사건을 접하게 됐다. 그의 이탈 소식은 프로그램 내외로 큰 파장을 일으켰으며 동료 참가자들은 물론 팬들까지도 그의 결정을 응원하면서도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강문경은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소식을 직접 전하며 무거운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할머니의 병세가 점점 악화되고 있어 더 이상 무대를 이어갈 수 없었다. 며 지금은 무엇보다도 가족의 곁에 있는 것이 중요하다. 고 밝혔습니다. 강문경은 평소에도 할머니에 대한 애정을 자주 표현하며 그녀가 자신의 음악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말하곤 했습니다. 그런 할머니가 암이라는 병마와 싸우고 있다는 소식은 그에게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제게 음악의 길을 열어주신 분입니다. 그분이 계셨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할머니 곁에서 그녀의 손을 잡아드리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입니다. 강문경의 이탈 소식에 프로그램 제작진과 동료들은 깊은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특히 함께 경연을 준비하던 참가자들은 그의 빈자리를 느끼며 슬픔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 동료는 강문경 씨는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로 우리를 북돋워주는 사람이었다. 그의 부재는 우리 모두에게 큰 공허함으로 남아있다. 고 말했습니다. 제작진 역시 강문경의 결정을 존중하며 그의 할머니의 빠른 회복을 기원한다. 는 공식 입장을 내놓으며 그의 자리를 대신할 참가자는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강문경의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온라인을 통해 뜨거운 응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의 선택에 깊이 공감하며 할머니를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은 용기에 박수를 보낸다. 강문경 씨가 할머니와 함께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길 바란다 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특히 팬덤 뽕신사랑은 그의 복귀를 기다리며 우리는 언제나 당신 곁에 있다 는 문구로 응원의 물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떠나는 순간까지도 동료 참가자들과 팬들을 위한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는 비록 제가 무대를 떠나지만 항상 동료들과 프로그램을 응원하고 지켜보겠습니다. 라며 모든 것이 정리되면 다시 무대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강문경은 이번 결정이 쉽지 않았음을 밝혔습니다. 그는 무대를 포기한다는 것은 가수로서 큰 아픔이지만 지금은 할머니가 가장 우선이다 며 가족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현재 강문경은 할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녀의 치료를 돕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팬들은 그의 복귀를 기다리며 할머니의 건강 회복 소식이 들리기를 간절히 기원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이탈은 현역 가왕이의 무대에 큰 공백을 남겼지만 그의 진심과 선택에 많은 이들이 공감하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할머니와의 시간을 통해 새로운 에너지를 얻은 강문경이 언젠가 다시 무대 위에서 노래할 날을 기대하며 그의 음악 여정을 응원합니다. 강문경 씨의 할머니가 빠르게 쾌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올 강문경의 무대를 기다리며 그의 앞날에 따뜻한 응원을 보냅니다. 여러분은 강문경의 이야기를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강문경의 소식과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강문경의 음악과 그의 복귀를 함께 기다려주세요. 그의 앞날에 따뜻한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